안녕하세요, 뽀뽀리뽕입니다. 오늘은 남편과 평일 점심 데이트하러 반월당 미미추에 왔습니다. 메뉴는 미미추 플레이트랑 투움바 떡볶이를 주문해 보았어요.
하나랑 사이다는.
배달의 민족 주문이 참 많네요. 배달의 민족으로 한번 이용해 보세요. 인테리어가 비비드한 컬러로 되어 있어서 상큼 예쁜 분식집이네요. 그래서 그런지 데이트하는 분들이 많았어요. 귀염 뽀짝 미미추 플레이트 만 삼천 원입니다. 요즘 핫한 그 로제 떡볶이가 여기 있네요. 미미추 투움바 떡볶이 만 이천 원이랍니다.
하나 찍어볼까?
핫도그야?
찍어볼래? 튀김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튀김 안 시킨 거 살짝 후회했어요. 떡볶이와 돈가스 튀김이 있는 반월당 핫플 미미추에서 데이트 어떠세요? 구독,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.